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아, 찍지 마. 씨.
꼭 붙이세요.
형 이번에 뭐예요?
번거 안 돼, 번거. 나는 투수 몰빵인데 어떡하지? 너 나 저기 하는 거 본 적 있어? 야수 하는 거 본 적 있어?
아니요. 재경이 형. 형 차례, 형 차례.
자, 들어오세요. 어휴, 강두기가 오셨나?
백선수입니다.
네, 자, 앉으세요.
아, 잠시만요.
네. 자, 어떻게 아야 출신이신데 뭐 야구는 좀 하시나?
예, 뭐 룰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.
룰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.
어, 룰 정도는. 어, 우리 게임원 티비 영상은 좀 보셨나요?
네, 유튜브로 많이 봤죠. 뭐 이상한 거 많이 하시던데요.
이상한 거. 어, 그거는 우리가 뭐 악의적으로 좀 편집을 한 거죠.
한 십 년 정도는 남양주에서 꼴찌할지도 모릅니다. 다른 신생팀이 생긴다 해도 말이죠.
어, 왜 그렇게 판단하시죠?
제가 왜 그렇게 판단할 것 같습니까? 그냥 스토브리그 흉내내고 있는 겁니다.
스토브리그 흉내를 낸다. 별명이 어, 우승.
우승 청부사입니다.
청부사입니다.
어, 아야 출신이 그러면은 여기 왜 와 있는 겁니까?
회비 없다 그래서 왔습니다. 짐 싸세요. 어서요.
나를 트레이드 한다고? 게임원에서 가만히 있을 것 같냐? 게임원 불나는 거 보고 싶어?
불을 왜 냅니까? 박사장 온다고 다들 좋아하던데.
너 몇 년간 내가 게임원에서 일한 게 이걸로 끝날 줄 알아? 너 같은 새끼 쫓아내는 게 뭐 어려울 것 같냐? 넌 이 컨텐츠가 지금 재밌냐?
야, 이 프로.
뭐 이 빡빡아?
가세요. 어우, 진짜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진짜 딱 한 번만. 아, 잠깐만, 웃긴다. 너무, 너무 웃겨 지금.
야구는 좀 하시나? 근데 어딜 봐야 돼 내가? 시선은?
카메라를 봐야 돼. 원래 그 불내는 거 구단 버스에 불내는 거 보고 싶어 이건데 구단 버스가 없잖아. 야, 이 프로.
첫 번째 합격자입니다. 박 사장님이 트라이아웃 전체 일 위로 뽑혔어요.
응.
네.
아저씨 야구해요, 박사장님.
네.
합격되셨습니다. 함께 하시겠습니까?
저 너무 멀어서 안 하기로 했습니다. 그럼 수고하세요. 내가 일 등이라고?